티비 김재구입니다. 오늘 어 제가 시사를 하나 하려고 토요일에 나왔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보수 우파 진영을 가지고 있죠. 더불어민주당은 진보 좌파 진영이라고 그렇게 대변할 수가 있는 건데요. 오늘 보수하고 진보가 무엇이 더 좋고 나쁘다는 우열을 가질 수는 없지만 그래도 경제와 안보는 보수가 잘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보수 우파 측에서 이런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보수 우파가 경제와 안보 면에서 진보 좌파보다 더 나을지는 몰라도 고치기 힘든 불치병을 갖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계파 갈등이죠. 이게 왜 이런 일이 지금 우리 우파가 생기고 있는지 요거 좀만 조목조목 오늘 시사에서 말씀 좀 드려보고 싶어서요. 지금 여의도 정치판을 주도하고 있는 집권당하고 제일 야당이 내홍을, 내홍을 겪고 있는데 제일 야당은 당연히 내홍은 당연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그 지금요 야당에서는 대의원 제도를 아마도 지금 없앤다는 그런 분위기로 가는데, 여기서 가장 의아한 대목은 대선에 이어서 지방선거까지 승리한 우리 집권당이 내전이 있다는 게 이게 참 걱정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 지방선거 승리 후에 낮고 겸손한 자세로 국민의 뜻을 헤아리겠다, 이렇게 아주 얘기하던 이준석 대표 그리고 당 지도부들, 역대 최연소라는 타이틀을 지닌 그 이준석 대표하고 당내 최다선의 국회의원 정진석, 이 볼썽사나운 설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 대통령께서도 이준석 대표한테 그 싸우지 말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 이제 가라앉았는데 집권당 내 설전을 바라보는 국민들은 정말 답답합니다. 오죽하면 대통령께서 이준석 대표한테 그렇게 당부를 했겠습니까? 더 이상 설전 벌이지 말라고. 이게요, 지금 뭐 우크라이나 사태하고 인도의 폭염 등으로 인해서 지금 국제 원자재 가격이 아주 엄청 뛰어 올라오고 있단 말이죠. 장바구니 물가 상승 그리고 유가 상승, 이게 또 우리 국민들을 스트레스를 엄청 주고 있습니다. 물가는 상승하는데 경제 성장은 뒷걸음질 치는 그런 스태그플레이션, 이거 우려되지 않습니까? 정말 참 큰일이다. 거기다가 또 김정은이는 핵실험을 또 앞두고 있어요. 이러다가 정말 어떻게 윤 정부가 들어와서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당 대표라는 인사하고 우리 저 정진석 의원이 너무나도 노골적이고 아주 원색적인 감정 싸움을 벌이고 있으니 이게 말이 됩니까? 전혀 말이 안 되지요. 그리고 또 하나, 오늘 유승민 전 의원이 북콘서트를 했어요. 거기에 또 이준석 대표가 갔더라고요. 동지, 아버지 친구. 이제 유승민 전 의원이 대구 경북이 아닌 서울에서 이제 정치활동 하려고 지금 북콘서트 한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이준석이가 또 가서 그렇게 또, 어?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말이죠. 이게 정말 참 국민의힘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말 참 의아합니다. 당 대표하고 정진석 의원 간에 감정 섞인 설전의 발단은 누가 먼저 시비를 걸었습니까? 육 일날 정진석 의원이 저 우크라이나에 간 이준석 대표에게 거기 간 이유에 대해서 내가 방송을 많이 해드렸는데, 거, 거기에 간 이유는 정부가 거의 가지 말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도 이준석 대표가 고집부리고 자기 정치를 좀 더 돋보이게 하려고 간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 때문에 싸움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준석 대표는 그 한국과 우크라이나 정치권 교류를 도모하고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위로하는 아주 인도주의적 차원의 성격이라고 얘기하면서 갔다 온 겁니다. 그런데 정부가 난색을 표한 데 대해서는 미국의 최우방으로 뽑히는 일본, 인도, 호주 이 쿼드 국가에서도 전쟁 한복판인 우크라이나를 방문한 사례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준석 이 대표는 거기를 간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친서도 없이 꼭 우크라이나를 방문해야 하는 그런 의구심, 그리고 실효적인 성과를 내지 못하면서도 자칫 러시아를 자극해서 한국, 러시아 간의 직접적인 갈등 충돌을 야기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정진석 의원이 그 점을 우려한 겁니다. 당연히 그거는 맞는 얘기거든요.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서로가 얽히고 설킨 그 애증을 우리로서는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까도 조금만 말씀드렸지만 호주나 일본이나 미국도 거기를 방문하지 않는데 대한민국 여당의 대표가 거기를 간 거예요. 그러니까 정진석 의원 말이 맞죠. 러시아에 우리가 러시아에 큰 부담을 안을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거든요. 물론 전쟁으로 빚어진 인도적 참상을 외면해서는 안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렇더라도 어느 일방의 편을 들기는 곤란한 거 아니겠어요? 대한민국 입장에서.
한반도의 평화와 비핵화를 위한, 비핵화를 위한 러시아의 협조가 우리에게는 여전히 절실한 문제이기 때문에 정진석 의원이 그렇게 글을 쓰지 않았나, 김재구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바로 정진석 의원이 페북에 글을 쓰자마자 이준석 대표가 러시아 역성이란 확대 해석으로 정 부의장을 반격합니다. 그리고 인도적 참상을 외면해서는 안 되지만 그렇다고 한국과 일본처럼 애증이 얽히고 설킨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관계를 잘 알지도 못하면서 섣불리 끼어들어 러시아를 자극할 필요가 없다는 취지의 지적을 러시아를 역성 들고 있다는 식으로 그렇게 공격을 합니다. 정말 돌이켜보면 이준석 대표가 왜 그랬을까요? 거기다가 이준석 대표가 지방선거 공천 과정에서 정진석 의원이 비례대표 공천 청탁에 연루됐음을 암시하기도 했는데 우리 정진석 의원은 전혀 거기에 관여가 안 됐다고 아주 강력하게 부인했습니다. 걱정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이 대표하고 당내 최다선 의원 설전에 이준석 키즈가 자칫 무례하게 보일 수 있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완전히 이준석 대표가 끼어든 겁니다. 이거 지금 국민들이요, 좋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대표가 정 부의장보다 나이가 어려도 엄청 어리죠. 그런데 이제 집권당 대표라는 그런 정치적 무게감을 지녔기 때문에 설전을 벌이는 것은 충분히 이해는 되지만 너무 심하지 않냐, 이거는. 젊은 정치인이 정진석 의원한테 나이 먹었다고 그거를 그렇게 또 까대기 합니다. 이건 너무 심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젊은 대표인 이준석, 젊은 보수에 지향하면서 이준석 키즈도 언젠가는 어른이라는 궁색한 권위를 내세운다는 말을 들을 날이 올 거다. 그러면 이준석 대표는 나이 안 먹나? 다 나이 먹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저 이준석 대표하고 정진석 의원 간의 설전은 개인적인 감정일 수도 있지만 당권 싸움이 촉발됐다는 게 여의도 정치하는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 총매제는 혁신의원이 출범이에요. 혁신의원을 이걸 왜 출범시킵니까? 이게 이준석 당대표가 모든 권력을 자기가 거머쥐려고 이런 꼼수를 썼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자 보세요. 지방선거에서 승리를 거둔 그 다음날, 지난 이일 날이죠. 이준석 당대표가 최고의원이 직후에 기자를 만납니다. 기자들을. 그리고 혁신위원회 설치를 거론하면서 당원이 일 년 전에 이십만 명에 비해서 팔십만 명까지 늘어나서 당세가 확실히 늘어난 정당으로서 어떻게 하면 당원 민주주의를 더 효율적으로 구현하고 공천 제도를 더 적절하게 수정할지 연구하는 등의 정당 개혁을 목표로 하는 혁신위를, 혁신위를 출범하기로 했다. 이렇게 기자들한테 얘기했죠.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혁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패배했을 때 혁신이라는 말이 맞습니다. 우리가 이겼어요. 근데 무엇을 혁신, 혁신합니까? 공천. 그러니까 이 대표의 이러한 언급은 당원 민주주의의 효율성 및 공천 제도 수정 등이 혁신의 의제로 분명히 올라왔어요, 지금. 거기다가 이제 이준석 대표 하는 얘기가 으뜸 당원 제도를 도입을 한다는 거예요. 과거에 대의원 제도와 같은 그런 기능을 수행하도록 하고 또 이러한 으뜸 당원을 통해서 온라인 정당 시대를 본격화하겠다는 게 이준석의 생각입니다. 자, 으뜸당원 팔십만 명 중에 한 만 명 안팎으로 으뜸당원을 만든다는 거예요. 자, 팔십만 책임당원을 거느리는 우리 국민의힘이 만 명으로 팔십만 명을 대표한다는 겁니다. 대의원 제도예요. 이거 왜 합니까? 지금 민주당은요, 대의원 제도는 지금 폐지하고 있어요. 그러려고 하고 있어. 책임당원제 또 일반 당원제로 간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만 명이 현 지도부에서, 이준석 당 대표 지도부에서 이 만 명을 심사해서 뽑을 텐데, 그러면 결론적으로 만 명 전부 다 이준석 지지하는 사람은 아니겠습니까? 이건 너무 독재예요. 아니 팔십만 명 다 뭐예요 그럼? 다 필요 없어. 만 명이 좌지우지해라. 이게 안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또 당원 구조가 책임당원 이십만 명에서 팔십만 명으로 늘면서 팔십만 명으로 늘면서 경선이 전면적으로 도입이 됐는데, 가만히 보면 민주당보다 한 발 뒤로 물러서는 것이다. 이게 무슨 혁신이냐 그런 생각이 들고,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총선 승리를 이끌도록 하겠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런데 이 팬덤 정치나 또는 조직 정치를 넘어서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이준석의 주장과 달리 이준석의 생각은 일종의 알박기 시스템을 도입하라는 게 아니냐, 이렇게 지금 여의도 정가에서 사람들이 입에 오르, 오르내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으뜸 당원을 어떤 식으로 선출하고 어떻게 운영할지 향후에 이제 혁신위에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겠지만, 으뜸 당원의 방향성이 이준석의 의중대로 대의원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라면 이것은 결국 차기 전당대회에서 이준석이가 자기가 당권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포석하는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십만 명에서 일 년 동안 육십만 명이 늘었다는 거 아니에요? 팔십만 명이면은 이게 이준석 효과로 그렇게 됐겠습니까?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 바람이 불어서 윤석열 대통령 바람에 가입이 엄청 많이 된 거예요. 근데 이거 공을 이준석은 자기 공으로 내세웁니다. 이게 잘못됐다고 보고 정당의 대의원은 대통령 후보나 당대표를 선출하는 일종의 선거인단 역할을 하는데요. 내년 유월 달에 예정된 전당대회에서 이준석 체제 하에 임명된 으뜸 당원, 쉽게 말해서 대의원 상당수의 표심이 이준석이가 지지하는, 이 대표가 지지하는 당원 주자로 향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뭐 삼, 삼은 구 딱 답이 나와 있어요. 거기다가 유승민 전 의원이나 하태경 의원 등 이 대표와 가까운 인사들의 전당대회 출마를 가정했을 때 이들에게 대의원표가 전부 다 몰려간다. 결국은 당대표가 유승민이가 나오든 하태경이가 나오든 무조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 명이 좌지우지하니까. 이거는 막아야 돼요. 잘못된 겁니다. 공천 관련은 차기 지도부가 권한을 갖고 있는데 그것을 왜 이준석이가 지금 이렇게 하는지 엄청난 의구심이 들지 않습니까? 도대체가 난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걸 가만히 지켜보고 있는 국민의힘 최고의원들이나 원내에 있는 국회의원들, 난 도대체 납득이 안 갑니다. 이준석이는 혁신의 출범을 공식화하면서 공천 제도 수정도 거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이 대 총선 공천은 차기 당대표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차기 당대표에 하태경이나 유승민이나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당선되게 하려고 팔십만 명을 으뜸 당원 만 명으로 축소해서 대표격을 만들어 놓는다는 겁니다.
이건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현재 공천 제도에 문제가 있다면 내년 유월 전당대회에서 선출된 당대표가 총선 전까지 공천 제도를 손보면 됩니다. 근데 왜 지금 이준석이가 이걸 이렇게 합니까? 혁신이 만들어가지고 자기 당대표가 할 일을 왜 이준석 대표가 하느냐는 말이죠. 김재구 생각은. 거기다가 정진석 부위원장과 부의장과 설전을 두고도 차기 총선 공천을 둘러싼 당권 싸움이 촉발됐다고 그렇게 여의도에서는 사람들이 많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라는 얘기, 얘기고요. 또 하나, 이른바 윤핵관, 우리 저 윤석열 대통령 핵심 관계자, 이분들이 현재 전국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 전당대회에서 윤핵관 중에 한 명 또는 윤핵관이 지지하는 인사가 당권을 잡게 되면 내후년에 총선에서 윤석열 정부 후반기 국정 운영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인사들을 공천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된다는 건데, 이것을 이 대표가 유승민 계를 공천에서 배제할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대표가 이것을 견제하기 위해서 혁신위를 앞세워가지고 공천 제도를 재정비라는 명목으로 선수를 치고 자기 아버지 친구 유승민 아니면 이준석, 이준석계의 하태경 이런 사람들을 당대표 출마시켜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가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고, 지금요 그 공천 학살이 정당사에 한 획을 긋고 있다 보니까 공천을 둘러싼 권력 다툼이란 분석에 무게가 실린다. 설사 이 대표의 의도대로 공천 제도가 수정된다고 해도 다음 지도부가 이것을 얼마든지 뒤집을 수는 있어요. 실질적으로 공천권을 행사하는 건 현 지도부가 아니고 차기 지도부가 공천관리위원이기 때문에 뒤집을 수가 있다는 건데, 그것을 지금 만들어 놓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승민이라든지 하태경이가 되면 이거 그대로 가겠죠. 그러니까 으뜸 당원 제도는 싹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난 김재구 생각은. 그리고 이게 이준석이가 혁신을 앞세워서 정치 정당 개혁을 의제로 삼겠다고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준석이의 거대 담론인 정치 정당 개혁의, 개혁에 앞서서 본인이 제기된 의혹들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성상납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뭐 여기에 뭐 저 증거 인멸 교사 이것도 의혹받고 있고 지금 윤리위원회에 회부된 상태고 수사기관에서도 지금 수사를 착수했어요. 어쨌든 이 상황에서 이십사일 날 윤리위가 이준석 대표의 징계 수위를 결정할 예정인데 전체 구 명 중에 과반인 다섯 명이 출석해가지고 세 명이 찬성하면은 징계 먹습니다. 그리고 윤리위 징계 수위가 제명, 탈당, 권고, 당원권 정지, 경고 사 단계인데 이준석에게 당원권 정지 이상 중징계 조치가 내려질지 아니면 안 내려질지 그건 이십사일 날 보면 알겠죠. 어쨌든 지금 수사기관의 수사 결과도 아직 안 나왔어요. 그리고 윤리위가 강제 조사할 수는 없습니다. 이십사일 날 예정된 윤리위에서 결론이 안 날 수도 있고 날 수도 있는데 반반이에요 지금. 결론이 안 나도 당원 게시판에 장난 아닐 거야. 결론이 안 나면 만약에. 그럼 윤리위가 있으란 말 아닌가? 지금 수사기관 수사 결과에 따라서 이준석 대표가 그 의혹으로부터 해소될 수도 있지만 정치적 위기에 직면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서울경찰청 반부패 공공 저 범죄 수사대는요, 사월 십이일 날인가요? 지난 이 대표를 증거인멸교사 등의 혐의로 고발한 시민단체 대표를 불러가지고 조사를 했고, 또 십팔 일에 이준석 대표의 대표에게 성접대를 하고 그 가세연에 제보한 증거인멸 지시를 받았다고 주장하는 장모 씨를 불러가지고 조사 끝냈습니다. 그러면 검찰 수사 결과 이 대표에게 제기된 혐의가 일정 부분 사실로 드러나서 기소가 될 경우에 당원 당규에 따라서 직무가 정지되고 임기를 채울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전당대회를 해야 되겠죠. 전당대회는 해서 대표를 뽑는데 아마 내년 유월, 유월 달까지 임기 그거만 채우는 대표가 이제 올라오겠죠. 거기까지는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 어쨌든 어떻게 일이 전개가 되느냐 두고 볼 일이고요. 진중권 교수가 지난달이죠. 이때 페이스북에 이런 걸 썼었어요. 이준석의 대선 전략은 철저히 실패했다. 여성 혐오 갈라치기. 이 전술은 본인의 변명과 달리 철저하게 실패했다면서 진중권 교수가 이십 대 남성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몰아준 표만큼 그 이상으로 여성들의 표가 이재명 후보한테 갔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여성의 투표율이 남성보다 십 퍼센트가량 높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조사에서. 그래서 철저하게 실패했다. 그렇게 진중권 교수도 얘기했지만 이준석 대표가 혁신의를 앞세워서 정치 정당 개혁이란 그런 거대 담론을 내세우고 있는데 지금요 여의도도 그렇고 국민의힘에서도 퇴출돼야 한다는 비판 소리가 지금 분위기상 엄청 지금 그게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준석 사퇴시킨다고 데모도 하지 않습니까? 시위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준석은 정치부터 혁신을 해라. 본인의 정치부터. 그래야만이 되는 것이다. 어쨌든 뭐 이십사 일 날 결과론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서 결과론이 미지근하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경찰에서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밝힐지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봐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시간 줄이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